경기도 일산 강선마을 아파트 천육백오 동에서는 공사가 한창인데요. 노후된 창호를 새로운 창호로 교체하는 공사입니다. 지어진 지 오래된 노후 건물은 창호의 단열 성능이 떨어져 창호 교체 시공이 필요합니다. 단열 성능이 높은 창호로 교체하면 겨울철 난방비와 여름철 냉방비를 줄이고 외부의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줄일 수 있으며 화사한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현재 창호 전문기업 케스코에서 일산 강선마을 아파트를 대상으로 창호 교체 공동구매를 시행 중이라고 합니다. 국토교통부에서 이천이십 년도 그린 리모델링 우수사업자로 선정된 기업인 창호 제작 교체 전문기업 케스코로부터 공동구매 기회를 얻으면 약 칠천여 건의 시공 경험이 있는 업체에서 창호 교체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.
음, 케스코라는 업체를 알게 됐는데 음, 가격도 가장 저렴하고 그다음에 장기간 에이에스가 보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공동 구매를 신청했습니다.
케스코에서는 공동구매 시 여러가지 추가 혜택을 드리고 있다고 하는데요. 외부창의 유리 두께 기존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이십육 밀리미터로 무료 교체, 일반 방충망에서 틈이 미세한 미세 촘촘 방충망으로 교체, 유상이었던 창문 자동 손잡이를 무상으로 제공 등 여러가지 혜택 등이 있다고 합니다. 케스코는 최대 이십 년 에이에스 보장의 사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창호 교체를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는 그린 리모델링 사업으로 진행하면 최대 육십 개월 할부 대출과 대출에 따른 삼 퍼센트 이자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현재 케스코에서 오백 세대 이상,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를 대상으로 공동구매를 희망하는 단지에 대하여 공동구매를 신청받고 있습니다. 부담없이 창호교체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스코, 나, 창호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